윤형민, 최석훈 두 브이제이의 화려한 외출, 우리도 간다! 카메라 뒤에서 묵묵히 촬영만 하던 브이제이들의 대반란! 리포트 없이 두 브이제이가 직접 소개하는 남남 커플의 생고생 버라이어티! 이번 여행은 바로 비빔밥 특집! 지난 전주편에 이어서 오늘은 제이 탄 진주편이 공개되는데요. 전주 비빔밥에 이어 진주 비빔밥의 특징은 과연 무엇일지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저는 진주가 고향인 박내성이라는 사람입니다. 진주 비빔밥을 자랑하기 위해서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육회가 들어가 있어서 다른 지역 비빔밥과 달리 아주 맛있습니다.
저는요, 전주에 사는 이금선이에요. 비빔밥. 옛날부터 비빔밥은 전통이 전주잖아요.
진주에 오셔서 촉석루와 진주성도 같이 구경하시고.
전주 한옥마을 구경할 게 너무 많아요. 전주 한번 오세요, 놀러요.
비빔밥 로드 제이 탄 진주편. 진주성에서 역사 공부하고 동물 친구들 만났다가 레일바이크 즐긴 후 칠보 화반이라 불리는 진주비빔밥 먹은 다음 촉석루 야경 보며 여행 정리.
아우, 전주는 요즘 정말 전국에서 핫해요.
진주 여행 전에 지난 전주 여행부터 잠깐 다시 볼까요?
한복 입고도 많이 다니신다.
나왔어, 나왔어.
광이 세 개 떴어 지금. 대운 중에 대운이래. 일타 초전박살 요거 세 개 있으면 무조건 이기거든.
그래. 딱 내가 생각했던 전주 비빔밥이야.
이제 다음은 진주.
진주. 진주 비빔밥.
전주에 이어 오늘은 진주.
이야, 여기가 진주성. 진주성하고 진주 비빔밥하고 연관성이 있대.
왜?
있대.
왜?
옛날에 이 진주성을 지키던 장수가 많은 적들과 싸우다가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나잖아, 그래도.
음. 음.
고기를 갖다 이렇게 같이 비벼서 먹었다고 그러더라고.
그런 유래가 있다는 얘기야?
어, 있지.
진주 비빔밥의 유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다 도착한 곳은 진주성 전쟁 때 지휘소로 이용됐던 촉석루입니다.
아, 써있네. 촉석루라고. 와. 여기가 논개. 일본의 장수와 함께 같이 이쪽 앞에 의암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앞에 같이 투신을 해서 그 장수를 음. 죽였다고 하더라고. 음. <laughs> 그 의미 있는 곳이네. 응?
떨어진 바위가 의암바위입니다.
아, 저 제일 앞에 있는 거예요?
예.
아, 저, 저 바위요?
예. 그 바위가 옛날에는 그 위험하다고 이암바위 그렇게 부르다가 논개가 투신한 이후로부터는 이제 어려운 사람을 기린다는 뜻에서 지금은 의암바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아, 와, 뭔가 좀 뭉클한데?
나라를 위해 희생한 논개의 이야기에 마음 한편이 무거워지는 석훈 브이제이.
어? 형, 사진 찍어준다, 사진.
안녕하세요. 지금 이거 뭐 사진 찍어주시는 거예요?
예.
와.
아무거나 입어봐도 괜찮은 건가요?
올때 같으면 장군복을 입어야지. 시민 장군이 여기서 업적을 남기시니까.
저 장. 아, 그래요?
사진사분의 강력 추천으로 장군복을 입는 석훈 브이제이.
거인이다.
아, 거인이에요?
어머, 이분 혹시 김내 씨? 아, 아, 왕이구나.
임금복이 아니라 신랑복 같은데요.
아, 그러니까 임금을 입었을 때는 오늘 우리 서민들은 못 입어봤거든.
아, 그래서 결혼할 때 이렇게 입는 거구나.
그래서 결혼식을.
네. 내가 안 해봐서 모르는 거구나. 내가 안 해봐서 모르는 거구나.
자기 무덤 직접 판 영민 브이제이 씁쓸해 보여요. 자, 이제 옷도 다 입었겠다. 사진 찍을까요?
저는 뭐 할 게 없을까요?
나. 형 뒷짐지고 있어야지.
아, 그때 임금님은요, 이제 양쪽 그대로.
이렇게요. 네.
오십 년 경력 사진사님의 작품, 인자한 임금과 용맹한 장수의 느낌 나나요?
비빔밥 먹으러 왔는데 맛있는가요, 진주 비빔밥이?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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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역사가 오래되고, 제일 먼저 여기서 유래가 됐다.
야.
아, 네.
그 비빔밥 유래가 전쟁 때.
아.
그래, 우리가 구하고 밥하고 따로따로 먹을 수 없다니요.
어,
그러니까 한때다 이제 군대 같으면 짬뽕 돼.
아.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 너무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여기가 진주성이 진주 비빔밥 유래가 많네. 여기가 진양호동물원이구나. 오, 천 원.
천 원?
어, 천 원. 와, 천 원밖에 안 해. 아, 고맙습니다. 허허.
이 진주에 동물원이 있었구나.
오, 원숭이도 있고, 호랑이도 있나 봐.
진양호 공원 내에 위치한 진양호 동물원, 천구백팔십육 년에 개원한 이래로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어, 뭐 많은데? 생각보다? 들소, 원숭이, 호랑이 보러 갈까요? 호랑이? 오, 호랑이. 아, 애들 소풍 왔나 봐. 아, 여긴가 보다, 형. 호랑이. 오, 두 마리인데?
두 마리 호랑이 있어?
어. 뭔가 야수의 냄새가 나. 어, 되게 잘생겼다, 형. 어? 어, 수염 봐요. 명수 잡네.
갑자기 등장한 꼬마들, 동물의 왕 호랑이의 위험도 아이들 앞에선 속수무책이죠.
호랑이 자고 있어.
한바탕 휩쓸더니 휙 사라지는 아이들. 호랑이에 이어 다음 동물을 보기 위해 발걸음을 돌린 브이제이 여행단.
어, 이거 그거 아니야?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라마 맞아.
깜짝이네.
어, <laughs> 깜짝이네. 어, 라마 맞네. 맞네, 라마.
껌 씹는 라마 구경에 이어 다음 동물은요?
타조도 있어.
잠 오나 봐? 보라.
조는 거야?
어. 좀 조금 조는 것 같은데? 조용히 해야 되나?
진짜 졸린가 보다. 좀 자라.
오, 깜짝이야.
갑자기 들려오는 괴상망측한 소리?
나귀, 나귀. 당나귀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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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동물원 진짜 어린이들만 온 줄 알았는데 다 커서 왔는데 재밌네.
동물원에 이어 걸음을 옮긴 곳은 경전선의 폐선 구간을 따라 레일바이크를 탈 수 있는 곳인데요.
야, 여기는 레일바이크래. 와, 진짜 많다, 레일바이크.
진주에 이런 게 있는지 몰랐네.
다 볼까다. 우차. 오. 야, 재밌겠는데? 오, 간다, 간다, 간다.
출발, 출발.
오. 소리 봐봐. 오.
열차 소리 나는데?
두둥. 우와, 터널이다. 우와.
야, 재밌는데? 이거, 어, 내가 안 해도 가는구나.
왜 그럴까?
이번에도 또 시작된 것 같죠?
더 빨리?
아.
진짜?
석훈 브이제이의 질주 본능을 깨우는 영민 브이제이, 이인용 레일바이크 위에서 홀로 싸우는 전쟁터와 다름없는데요. 석훈 씨가 지칠 때쯤 외치는 바로 이 소리에 좀 더 힘을 내보지만 이미 방전된 체력 수고했어요. 진짜 기차가 가는 소리가 들리는 폐선된 기찻길 위에서의 레일바이크.
옛날에는 여기서 기차가 다녔을 거 아니야?
그치! 진짜 기차 다녔던 길이니까. 이 소리 봐봐. 와와와와와와와. 진주, 진주역에 도착했습니다.
재밌었어.
아, 난 배고파. 이 배고파. 아이고. 아, 진주비빔밥. 아, 진짜 힘들다. 어, 배고파.
두 사람의 방전된 체력을 충전시켜줄 진주 비빔밥.
드디어. <laughs> 진주 비빔밥을 먹어요. 어, 비빔밥 전문. 어. 이야.
네, 안녕하세요.
이게 비빔밥 전문점 맞아요?
예, 예.
진주 비빔밥. 아, 비빔밥 두 개 좀, 예, 드디어 먹는구나.
콩나물하고 숙주하고 예, 같이 무친 거.
어. 근데 진주 비빔밥이 왜 유명한 거예요?
진주 비빔밥이 유명한, 육회가 올라간 게 유명한 거 아닌가?
아, 근데 육, 육회가 색깔이 틀리네요.
부드럽고.
양념이 돼 있는 거네요.
양념하고 양념 해가?
아, 그게 약간 틀리구나.
아, 그렇네. 그릇이 다르구나.
지난 편에서 맛봤던 놋그릇 위에 밥과 나물 그리고 황포묵을 얹었던 전주 비빔밥 기억하시죠?
전주 비빔밥 드셔보셨어요?
진주 비빔밥이 또 유명하다 그렇대. 그런데 저 손님들이 전주 비빔밥 먹어보고 진주 비빔밥이 훨씬 낫다 하던데.
아, 진짜로요?
응. 전, 전주 비빔밥은 뭐 너무 거칠고 뭐 그렇다고.
아.
진주 비빔밥 훨씬 맛있다 해.
자, 기다리고 기다렸던 바로 그 시간, 진주 비빔밥을 맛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달라.
새하얀 밥 위를 장식한 나물과 양념한 육회들, 어, 마치 꽃 같다 하여 꽃밥 칠보 화반이죠.
육회 빛깔 봐봐. 어, 향기가 막 올라와. 어? 와, 너무 맛있겠다.
드디어 진주 비빔밥을 먹어보는구나.
아, 어. 비벼보겠어. 과연 전주 비빔밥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
보기에도 너무 다른 두 비빔밥, 맛에도 큰 차이가 있을까요? 궁금해지는데요.
와, 진짜 맛있다. 근데 부드러워.
부드럽다고?
음. 육회가 안 씹혀. 육회 그런 뭐 육즙인지 모르겠는데 밥이 되게 부드러워졌어.
응.
와, 매력 있네. 응?
좀 먹어볼까? 되게 독특하구나, 확실히. 음, 육회 향이 진하지도 않아. 근데 육회 맛이 느껴져. 담백하면서 맛있는 진주까지 와서 비빔밥을 먹는 보람이 있다.
음. 야, 전주, 진주. 야. <laughs> 진주는 밤도 아름답구나, 여기도.
여기 야경이 이쁘네.
그렇네. 와, 이 진주성 봐봐. 성벽을 따라서 쫙 조명이 돼 있어.
무슨 생각을 하는
아, 촉석루 봐봐.
아, 여기 야경이 이쁘다.
그렇네. 아름답네.
그 지역 구경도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치.
아우.
일석이조. 계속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같은 음식이지만 그 지역의 색과 문화를 담고 있어 전혀 다르게 느껴졌던 전주와 진주의 비빔밥 로.
예, 이거, 이거 찍고 해야 되지. 예.
시청자들의 제보로 이루어지는 브이제이의 화려한 외출, 우리도 깬다.
보시죠, 보십시오.
각 지역의 숨은 여행지들 많이 많이 제보해주세요.
여기서 쳐요.
To what is going on? Damn this.